청와대. 청와대. 청와대는 저도 사실 모르지만 여기 글씨가 있을 거예요.
청와대는 1961년 1월 13일에 만들어졌다.
아마도 잘 먹었으면 지금 띄우면 되죠. 그러니까 여기 보고 여기 사진.
그리고 이재명은 지방선거에 당선이 돼.
미안해. 미안하잖아. 그럼 유바가 아니라 서라벌 바이 서방?
편지. 청와대는 과거 대한민국 대통령의 집무실 및 관저로 사용되었던 시설이다. 서울특별시 종로구 청와대로 1에 위치한다. 이승만 정부부터 문재인 정부까지 청와대는 대한민국 대통령이 그 공무를 수행하는 대통령 집무실과 퇴근 후 기거하는 대통령 관저 기능을 가진 대통령궁이자 나아가 헌법기관인